안녕하세요, 써니입니다. 히비스커스 빠지다 곤약 한 끼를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먹어본 것 같아요. 주로 우유에 타서 먹었습니다. 삼 초 이내에 물을 빠르게 섭취하면 치아에 곤약이 붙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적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우유에다가 이백 밀리리터 우유에다가, 어, 이걸 뜯어서 부어가지고 넣고, 어, 막 흔든 다음에 빨리 최대한, 어, 일 분 이내에 먹었습니다. 안 그러면 우유가 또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막 굳어버려서 먹을 수가 없게 돼요. 물을 많이 마셔줘야 돼요. 그러니까 우유도 처음에는 이백 밀리리터로만 마셔도 됐었는데 나중에는 오백 밀리리터 우유에다가 타서 먹었어요. 좀 묽게 해가지고요. 왜냐면 좀 농도가 진하니까. 요즘에는 어떻게 먹냐면 이걸 뜯어서 그냥 지금 한 이만큼 들었거든요. 여기 안에. 그래서 한 삼분의 일씩 나눠가지고 얘를 입에다 털어 넣고, 어, 우유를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마셔요. 음, 그렇게 하면은 아침에는 이거 하나를 되게 조그만데 이거 하나 다 못 먹어요. 또 지금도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뭐 이런 자몽이나, 아, 망고구나. 이런 망고 음료수로도 먹어봤었는데요. 그냥 사실 딱히 단 것에 같이 먹기에는 추천해드리지 않고 그냥 우유가 제일 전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한 끼가 되는, 음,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배가 든든하게 부른 제품이라서, 어, 정말 저는 강력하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수시로 먹어도 된다고 돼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, 어, 정말 배가 고파서 속이 쓰릴 때 미숫가루보다 훨씬 포만감이 있고 뭐 이렇게 물에 타먹, 우유에 타서 쉐이크해서 먹는 제품들 있잖아요. 그런 것보다는 훨씬 포만감이 느껴져서 뭔가 진짜 밥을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추천해드립니다. 빠지다 곤약 한 끼. 살이 빠졌으면 좋겠네요. <laughs>